아주 쓰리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불꽃 인턴 이주영입니다. 사월 첫째 주도 활기차게 보내고 계신가요? 내일 방송에서는 어떤 주제를 다루게 될지 지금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해드릴 주제는 공수처와 검찰의 갈등입니다. 팽팽하게 이어지던 이들의 갈등이 최근 이성윤 서울중앙지방검찰청장의 청사 출입에 공수처장의 관용 차량을 제공한 것을 두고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공수처와 검찰 사이의 갈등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내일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박범계 법무부 장관은 어제 짧은 에스엔에스 게시글에 이어 특정 언론에 특정 사건과 관련한 피의 사실 공표라고 볼 만한 보도가 나오고 있다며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사건의 기획사정 의혹 수사에 관련한 세부 사항이 특정 언론에 보도되고 있다는 것을 문제 제기했습니다. 검찰의 피의 사실 공표가 과연 어떤 문제를 야기할지 내일 방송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마지막 주제는 세모녀 사건입니다. 서울의 한 아파트에 침입해 어머니와 두 딸을 살해한 혐의로 구속된 피의자 김태현의 신상이 공개됐는데요. 피해자인 큰 딸에 대한 지속적인 스토킹이 있었다는 사실이 전해지며 참사 다음 날 통과된 스토킹 처벌법에 대한 아쉬움이 남고 있습니다. 스토킹 처벌법 통과 이후 이번 사건의 법률적 처벌의 잣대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 아주 쓰리디의 세 분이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오전 열한 시 라이브로 진행되는 아주 쓰리디 많이 시청해주세요.